안녕하세요. 영화 속 이런 법의 홍종선입니다. 한때 홍콩 영화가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았던 시절이 있었죠. 하지만 그 영광을 계속해서 발전시켜 왔다고 하기엔 오늘의 현주소가 미약한 게 사실입니다. 반면 한국 영화는 나날이 그 지형을 세계로 확장하고 있는데요. 대형 배급사를 축으로 기획 영화만 양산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 영화인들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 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선택한 영화도 바로 그런 새로운 도전의 연장선상에 있는 작품입니다. 이조로 변호사 모시고 다양한 얘기 나눠볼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조로 변호사입니다.
사실 제가 평소랑 달리 오늘은 영화 제목을 아직 얘기하지 않았어요.
예.
이 변호사가 직접 소개해 주시죠.
네, 스피디하고 파괴력 있는 액션이 굉장히 돋보이는 마녀입니다.
원천을 따지자면 걘 처음부터 우리 거 아니었나? 일단 계속 찾아봐요.
걘 괴물이에요, 괴물. 살려두면 안 돼요.
당신들하고는 질적으로 차원이 다른 애들이긴 하지.
구자영이라.
절 아신다고요?
우리 미스터 채 드디어 찾으셨네?
그 이름이 다 생겼어. 마녀 아가씨? 너 진짜 기억 안 나?
저 아니라니까요.
내가 다 기억나게 해줄게.
Memories all coming back?
다들 나한테 왜 이러는 건데?
기분 어때? 죽이지?
이게 좀 우리나라에서 익숙한 뭐 스타일의 영화는 아니다 보니까 정말 이조로 변호사는 어떻게 보셨는지 너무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느낌은 좀 색달랐어요. 새로운 시도가 좀 있어서.
음.
그러니까 다른 영화와 다르게 처음부터 약간 유혈이 낭자해가 좀 잔인한 장면이 나오죠. 그러한 다음에는 이제 액션이 좀 굉장히 빠르고 간결하고 파괴력이 있어요.
맞아.
또 한 가지는 여성이 또 세고 세고 센 여성이 나옵니다. 가장 굉장한 큰 특징인 것 같고, 특히 이제 이 그 박훈정 감독은 신세계로 해서 남성 위주로 그 영화를 찍었잖아요.
그쵸.
근데 이 영화는 여성 중심의 굉장히 강력한 여성 중심의 영화에서 조금 색달랐다는 거고, 또 이제 그 주인공, 여자 주인공 자윤이가 나오는 여자 주인공이 자라는 그 시골 풍경, 파란 시골 풍경과 그 폐병원, 거기 약간 대비되는 면도 있고 약간 음침한 음모하고 약간 대비되는 시각적인 면이 있었지만은 제가 저는 이제 약간 재미없게 봤습니다.
음. 음. 어. 그쵸. 어. 지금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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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칭찬인 줄 알았는데 반전?
예, 길게 볼 때는 앞에는 약간 집중도가 있었었는데 갈수록 약간 제 생각과 그 영화 편집의 생각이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음.
좀 빨리 끝나야 될 때 좀 늘어지고 늦게 끝나야 될 때 좀 빨리 가고 하는 부분에서 아마 이걸 책으로 보면 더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어. 음. 아, 그래요. 어떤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 변호사께서 아, 여, 이 부분은 좀 그냥 좀 지나가도 되는데 하는 데는 오히려 막 늘어지게 길게 가고, 아, 여기는 조금 느리게 좀 자세히 보여주면서 긴장감을 조성해 가겠지 했는데 휙 지나가고 뭐 이런 엇박자가 났다는 얘기신데, 어, 저는 그런 단점을 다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이 영화가 신선하다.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 부분에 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사실 새로운 영화 호평받기 힘들어요. 이만큼 잘해도 요만큼 잘한 걸로 보이고요. 한 요 정도 잘하면 부족하게 보이거든요. 그만큼 우리 눈에 익숙하지 않은 낯선 문법들을 우리한테 새로 전해준다는 건 어려운데, 저는 마녀 꽤 잘했다 생각이 들고, 사실 어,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막 유혈이 낭자고 이럴 때 아, 이거 어, 왜 이렇게 시작하지? 아, 이러면 좀 불리한데 막 이랬어요. 근데 웬걸? 약간 엑스맨 필, 뭔가 좀 어, 할리우드 영화 필이 나는 거예요. 할리우드 영화 필이어서 좋다는 게 아니라, 아, 뭔가 마녀면 뭐 이렇게 좀 초능력 가진 마녀 나오고 퇴마식 이런 거 할까? 이게 좀 우리의 정서라고 생각했는데 이거를 완전 액션 영화로 풀어낸 게 저는 너무 좋았고, 아, 박훈정 감독 아까 신세계만 얘기하셨죠? 사실 그 뒤에 대호, 아, 음, 브이아이피 뭐 so so 요 정도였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그래 네가 신세계 박훈정이었지? 이 느낌을 제대로 줬다 이런 생각 들었습니다.
굉장히 재밌게 보셨다는 말씀이네요.
<laughs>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신선한 시도는 좋았는데 큰 줄거리 차원에서 이제 관객 차원에서 봤을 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약간 흥미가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음, 음. 아까 여성 캐릭터가 세고 세고 또 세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뭐 제목도 마녀니까 여자 주인공이 나올 거가 예고가 되죠.
예, 예.
어떻게 보셨어요, 배우들 연기는?
거기에 이제 그 구자윤 역할을 하는 김다미 씨 있잖아요.
어.
신인 배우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굉장히 연기를 인상 깊게 봤습니다. 신인 배우 같지 않게 그 다양한 표정, 그리고 다양한 그 느낌을 주는, 처음에 봤을 때 너무 평범한데
그 아이 일단 계속 찾아봐요.
아신다고요?
볼수록 약간 달라 보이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너 딸보단 훨 낫다.
맞아요. 천오백 대 일이 괜히 천오백 대 일이 아니더라고요.
안 그래?
그리고 저는 사실 뭐 김고은, 김태리에 이어서 요번 이천십팔 년이 낳은 혜성은, 신성은 이 버닝의 전종서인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와, 이 영화 보고 아니, 김다미다 이렇게 결론 내릴 만큼,
느낌도 둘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외모 느낌에서도.
그쵸, 김고은 느낌도 있고 뭐 정말 그
예, 예, 예.
당신들하고는 질적으로 차원이 다른 애들이긴 하지.
순박함과 잔인함, 그쵸. 그리고 굉장히 또 스마트한 지적인 면도 있으면서도 순진무구하기도 하고 아주 그 묘한 걸 다 가진 배우 얼굴이다 싶었고요. 조민수 씨 연기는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니까 배우 조민수 씨는 이제 개인적으로 연기를 잘하는지 알고 있는데 이 영화에서는 좀 유독 약간 떠 보인다.
음. 음. 아.
같이 결합이 안 돼 보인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아.
백발 연기라든지 백발 분장이라든지 뭐 주근깨 분장 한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느껴지는데 그 영화 진행 흐름에서 약간 떠 보이는 느낌이 들었고,
음. 음. 떠 보인다는 거 저도 좀 인정해요. 근데 저는 조민수 씨 연기도 연기지만 분장이 또 한몫을 했다 싶어요. 그 말씀하신 백발 주근깨 차이나타운의 김혜수 씨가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미 봤어.
예.
그렇기 때문에 이미 약간 신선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조민수 씨의 새로운 도전, 이 닥터 백 이 연기가 신선함을 좀 우리한테 발산시키지 못하는 그게 좀 있었다 싶어요. 또 뭐 박희순 씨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셨어요?
박희순 씨는 항상 연기를 잘 하시니까 역시 박희순 씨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아니, 연기 진짜 너무 잘하고 뭘 맡겨도 제대로 하잖아요.
그럼 괴물이에요, 괴물.
이번에도 이 미스터 최를 너무너무 잘했는데, 그러니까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배우, 명배우이긴 한데 스타가 아니다 보니까 이 주연, 뭐 특히나 원탑 주연 이런 건 맡겨지지가 않는, 그건 저 개인적으로 안타깝긴 한데 정말 뭐 연기는 최고다 싶고.
통제 못해요. 통제 안 돼요. 그만 처리하자. 얘들이 어디 보통 애들인가. Good shot.
그런 면이 없잖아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제 생각에도. 예.
<laughs> 네. 이게 이 영화 제가 너무 재밌게 봐서 얘기하면 끝이 없을 것 같아서 이제 영화 속 법률로 영화에 숨어있는 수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말씀하신 것처럼 영화가 유열낭자한 장면으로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 이 닥터 백 조민수가 이 뭔가 이렇게 덮여있는 주변에 서 있는 사람들한테 머리를 가격하란 말이야, 머리를!
당신들하고는 질적으로 차원이 다른 애들이긴 하지.
막 이러고 막 일처리 잘못했다고 막 질책을 해요. 그러니까 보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이 덮여있는 이 사람을 좀 죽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몽둥이 든, 뭐 이런 흉기 든 사람들은 뭐 살인죄일 것 같은데, 사실 조민수 씨가 이거 닥터백이 시킨 거잖아요.
내가 다 기억나게 해줄게.
이거 살인죄 적용 안 되나요?
그죠? 그러니까 살인죄가 아니라 살인교사죄가 성립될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뭐에 덮여 있는 사람의 약점이 머리잖아요.
음. 어.
머리를 가격해 하라는 말은 그 사람을 머리를 가격해서 사람을 살해해라 이 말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시킨 거잖아요.
음. 그쵸. 음.
시킨 거기 때문에 살인교사죄로 처벌되는데 살인죄로 처벌되나 살인교사죄로 처벌되나 법정형은 같이 처벌됩니다. 근데 가담 정도나 뭐 그거에 따라서 이제 형량이 달라질 뿐입니다. 예.
아, 아니 무슨 공동정범 이런 거 돼가지고 좀 제가 너무 이렇게 닥터백에 처벌을 <laughs> 원하는 것 같은데, 네, 살인교사죄군요. 자, 그럼 요번엔 우리 이제 구자윤 여주인공 얘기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여기서 어린 구자윤이 이 폐병원, 이 닥터백이 운영하는 이 뇌 어떤 뭐 실험실이랄까, 이 여기서 탈출을 해요.
얘들이 어디 보통 애들인가?
그랬더니 이 미스터 최, 박희순이 개들을 끌고 추격을 합니다. 물론 영화에서는 직접적으로 개가 사람을 문 장면을 보여주지 않았지만 만약에 사람을 물었다! 이거 무슨 제목으로 처벌됩니까?
이건 경우의 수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주인 없는 개가 사람을 물었다. 그러면 개를 처벌할 수 있냐?
응.
근데 형사처벌은 사람을 하지 개를 하지 않기 때문에 개는 처벌하지 못합니다.
아, 그치. 아.
그런데 이제 주인 있는 개, 그래서 주인이 또 관리자가 개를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사람을 물었다. 그러면 과실치상죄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아, 맞아요. 우리 영화인 법이수다에서 배웠었어요. 이 형사처벌은 사람을 대상으로 한다.
예, 예.
아, 그 생각이 나네요.
반려견 데리고 가다가 그 개 목줄이 풀려가지고 지나가는 행인을 물었다든지 하면 과실치상죄로 처벌된다는 아마 그 뉴스를 많이 봤을 거예요.
음.
그런데 개 주인이, 개 관리하는 사람이 이 사람을 물어 라고 이렇게 협박을 하면 협박죄도 될 수 있고, 물지 않았는데 그리고 직접 물어서 상처를 입혔다 하면 개가 문 거지만 사람이 시켜서 한 거잖아요.
음. 어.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상해죄로 처벌될 수가 있습니다.
음. 이 구자윤이 추격을 피해서 이제 드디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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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성공!
일단 계속 찾아봐요.
탈출 성공! 그래서 어느 목장 앞에 가서 쓰러져 있어요. 근데 이 목장의 주인, 안주인이 아니라 바깥 주인이 나와가지고 아이를 발견합니다.
기억이 올란가 어쩔란가 모르겠네. 자기 나이도 모르고.
근데 만약에 내 집 앞에 이 목장에 쓰러져 있었지만 구하지 않는다면 이거 처벌 되나요?
구하지 않으면 아마 영화가 진행이 안 됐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구하지 않는다고, 구하지 않는다고 하면 처벌되지 않습니다.
<laughs> 아유, 정확한 지적이시네요. 에?
기본적으로 이제 유기죄로 처벌되냐 안 되냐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은 이 사람이 구해야 될 의무가 없어요.
응.
그러니까 우리나라 법제에서는 착한 사마리안법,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게 특별한 부담이나 위험이 느껴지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 상대방이 생명 신체에 위험이 있는 사람을 구하지 않으면 처벌하는 착한 사마리안법이 법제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착한 사마리안법이라는 것은 도덕적 의무를 법으로 강제할 수 있느냐, 그런 법을 제정할 수 있느냐의 문제인데, 외국에서는 착한 사마리안법이 제정되어 있는 외국 같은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나라는 착한 사마리안법이 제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는 또는 누워있는 아이를 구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처벌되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하지 않았다고 처벌되지 않는 거하고 똑같은 이치입니다.
음. 아, 그래요. 뭐 법이라는 게 어떤 정말 죄를 저지른 사람만 가두려는 그 의지는 제가 이미 여-, 우리 법이수다에서 많이 배웠죠. 그래도 피까지 흘리고 쓰러져 있고 정말 구하지 않으면 죽을지도 모르는 이 여덟 살짜리 아이를 구하지 않아도 처벌되지 않는다. 조금 씁쓸한 마음이 드는데요. 아, 저는 정말 이거 유기죄로 처벌될 것 같았거든요.
유기죄로 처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유기죄로 처벌되려고 하면은 목장 부부가, 목장 뭐 주인이 그 자윤양을, 자윤이를 기르다가 키우다가 갑자기 아픈데 또는 쓰러져 있는데 방치한다.
음. 음.
그러면 유기죄가 성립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일단 자윤이가 그 생명 신체의 위험을 느끼고 있는 상태잖아요.
네.
쓰러져 있고, 그리고 키우고 있기 때문에 법률상 계약상 보호할 의무가 있는 사람입니다.
네. 아.
그래서 유기죄가 성립되는데 그냥 길가에 쓰러져 있는, 아파서 쓰러져 있는 사람, 길 지나가다가 안 구했다고 해서 유기죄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음. 음. 와, 그렇군요.
그러니까 법률상, 계약상 보호 의무 있는 거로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러면 어떤 경우에 유기죄가 성립이 되는 거예요?
유기죄 같은 경우는 이제 경찰관, 공무원 같은 경우는 그 경찰관 직무집행법상에 국민 신체나 그런 걸 보호할 의무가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사례를 생각해 보면은 그 어떤 사람들이 음. 술이 취해가지고 움직이도 못한 사람을 경찰관 앞에 데려다 놨어. 근데 세 시간 동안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아.
음. 음.
그랬을 때는 유기죄가 성립됩니다.
아, 그럴 때.
예. 또 이럴 때는 또 성립 안 되는 경우 뭐냐면 그 어떤 사람이 피해자를 강간했어요.
음.
그래서 의식을 잃었어. 음. 그러면 강간치상죄가 됩니다. 강간치상죄가 성립되는데 의식을 잃었으면 구해줘야 되잖아요.
음. 네.
근데 내, 내 그냥 두고 간다. 그러면 유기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법률상, 계약상 보호할 의무가 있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와, 이게 그러니까 친구야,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법률상, 계약상 명확히 되어 있을 때.
예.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수영 강사인데 이 수영장에서 아이가 물에 빠졌어. 이거는 그러면
계약상 의무가 있잖아요.
아,
자기 관리하에 있고 그 수영을 가르친다는 그 보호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물에 빠져서 아이가 이렇게 그 어려워한다, 힘들어한다 그러면 당연히 구해줘야 됩니다.
음, 음,
그러지 않고 내, 그냥 두면은 유기죄로 처벌됩니다. 근데 이제 길을 지나가다가 어떤 사람이 빠져 있다.
음, 음.
나는 수영 강사예요. 수영을 잘한다. 그래서 구해주지 않았다. 이건 유기죄가 아닙니다. 법률상, 계약상 보호 의무 있는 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 그 법률상, 계약상이라는 말이 유기죄에 있어서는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알았고요.
그죠?
자, 그럼 다시 또 우리 자윤이 관련한 질문 하나 더 들어갑니다. 여기서 지금 이 고등학생이에요.
노래면 노래, 그림이면 그림, 네.
우리 자윤이가 이제 성장 십 년이 지나서 열여덟 살이란 말이에요.
외국어든 뭐든 한 번 보고 들으면 못하는 게 없다.
그런데 여기서 트럭을 몰아. 이거 불법이죠.
당연히 불법이죠. <laughs> 거기에 내용을 보면은 운전면허증을 안 땄다고 나오잖아요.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으려면 십팔 세 이상이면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을 수 있는데 자윤이가 그때 몇 살?
음. 십칠 세나 십육 세겠죠, 만으로.
모르겠습니다. 내용 같은 게 정확히 안 나왔으니까.
음.
근데 그런 부분에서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지 않은 상태에서 운전을 하면 도로교통법상 무면허 운전으로 처벌됩니다.
아니, 근데 우리 여기 또 한 명이 아주 연기 잘한 우리 자윤이의 단짝 친구 명희.
아니, 명희 아버지가 경찰이란 말이에요.
예, 예.
근데 이렇게 보다가 자윤이가 운전하는 걸 봤어. 근데 당장 뭐 사료도 사러 다녀야 되고 운전하는 그 집의 속사정은 알고 있었겠지만 그래도 경찰이 그걸 놔두면 이거 무슨 죄인가요?
문제가 될 것 같죠.
네.
문제가 됩니다. 이런 것은 직무유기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음.
공무원이잖아요, 경찰관이. 공무원이 정당한 이유 없이 자신의 직무를 유기하면, 자기, 자신의 직무를 방임한다든지 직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않으면은 당연히 직무유기죄가 성립됩니다.
음. 음. 음.
지금 자윤이가 무면허로 운전하고 있는 걸 한두 번 본 게 아니에요. 내용 자체를 봤을 때.
네.
그냥, 그냥 관두잖아요.
음.
단속을 하고 못하게끔 해야 되는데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직무유기죄가 성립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요. 이 자윤이의 운전, 무면허 운전으로 처벌받아야 마땅하지만 하여튼 뭐 지금 소가 굶어 죽어가고 있어서 사료를 외상으로 얻으러 사료 가게에 왔습니다. 근데 외상 밀렸다고 막 안 주려고 그래. 그래서 막 사정하면서 아유 가져갈게요 막 이래요. 근데 얘기하고 있는 사이에 보니까 이 집 아들이 <laughs> 어느새 자윤이의 트럭에 열두 포대 실어놨네. 자, 그럼 이거 자윤이는 죄 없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외상이 죄가 되냐 안 되냐가 질문인 것 같아요. 근데 외상은 사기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에? 외상인데 나중에 갚겠다는 건데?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여기 내용 같은 경우는 한 달 후인가?
음?
뭐 이번 달 말인가 갚는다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네. 네네네.
근데 그 외상으로 가져갈 때 또는 이제 갚은다고 할 때 그때 가져간, 외상으로 가져간 사람이 갚을 능력이나 갚을 의사가 있었냐를 보고 판단을 합니다.
음. 아. 음.
그래서 이제 자유인의 가정을 보면은 목장도 있고 소도 있기 때문에 사료 열두 푸대를 갚을 능력이나 갚을 의사는 충분히 있다고 보기 때문에 사기죄가 안 될 거예요.
음. 음.
그러나 만약에 자연인의 집이 전혀 아무것도 없다.
음. 음.
그러면 사기죄가 성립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사기죄 같은 부분에서 그 경제적 능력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사기죄 성립이 어렵고 경제적 능력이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 사기죄 성립이 쉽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사기죄 같은 경우에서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게 이런 것 때문입니다. 예.
아. 자, 여덟 살에 이 목장 부부에게 구조되어서 십 년을 조용히 살아왔던 우리 자윤이. 근데 아, 공부도 잘해, 노래도 잘해, 그림도 잘 그려, 다 잘해. 근데 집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상금 오억 원이 걸린 스타 탄생 프로그램에 이제 나가요. 거길 가려고 단짝 친구 명희랑 기차를 타고 가는데 세상에 이 귀공자 역의 최우식, 아, 최우식 진짜 무섭더라. 딱 나타나가지고 너나 몰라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모른다고 막 눈물을
뭐예요? 우리 아세요?
알지.
흘리며 누구세요? 저한테 왜 이러세요?
아주 잘 알지.
막 이러잖아, 자윤이가.
너 어떻게 몰라?
이제 막 화가 났어. 우리 분노 조절 장애 같아요.
너 같은 애가 그리셨다고?
칸과 칸 사이에서 어떤 남자 어깨가 부딪힙니다.
아이씨, 졸라 재밌네.
이제 화가 났어. 아니, 아무리 화났다고 때려 죽여서 심지어 시신을 기차 바깥으로 버렸어요.
무슨 죄인지 낱낱이 조목조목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생각 이제 경우에 따라 달라지는데 그 덩어리라고 부르잖아요. 거기 부딪히잖아요.
네네.
그 사람이 때려가지고 사망한 상태에서 그 기차 밖으로 던졌을 경우에는 살인죄가 되고 던진 것은 사체유기죄가 됩니다.
음흠.
근데 때렸는데 아직 사망하기 전이다. 그런데 기차 밖으로 던져가지고 사망했다. 그러면 살인죄밖에 성립되지 않습니다.
아니, 살아있는 사람을 바깥으로 던진 게 더 진짜 잔인하고 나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죄가 많다고 형량이 높아지지 않고 죄질이 달라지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형량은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 아, 죄지.
예.
네, 그렇군요. 아, 오늘도 그 물론 당연히 여기 살인죄 나올 줄도 알았고, 아까 계약상 법률상 중요한 단어라는 것도 알았고, 무면허 운전도 뭐 나왔고, 굉장히 또 다양한 법 얘기를 해봤어요. 알찬 시간이었는데 우리 이조로 변호사께는 제가 빼놓지 않고 드리는 질문이 있죠. 오늘도 드립니다. 이 영화 마녀 도대체 뭘 우리한테 얘기하려고 한다고 느끼셨나요?
실질적으로 이 영화에서 말한 주제의식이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기억에 남는 장면은 그 닥터 백이 아이들 뇌를 조작해서 키우잖아요.
음,
근데 되려 그 아이들 중에 하나인 자윤이에게 제압당해서 이게 끝나잖아요.
그쵸. 네,
보통 똑똑한 사람들은 세상이 자기 머릿속 안에 있다고 생각을 해서 조작을 하려고 하는데 그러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하나가 나타난 것 같고, 예.
음, 음. 아, 세상은 녹록하지 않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자윤이가 굉장히 조신한 아이잖아요.
음, 네,
근데 실체는 굉장히 폭력적이고 굉장히 그 능력이 뛰어난 그런 애인데 다른 사람들한테는 단호하고 파괴력 있는 폭력을 행사하는데 자기를 키워준 목장 주인 부부한테는 정말 다정하게 다가가고 해요.
그쵸. 무섭죠. 음, 음, 그쵸. 음,
그래서 아무리 폭력적인 인간이고 아무리 뛰어난 인간이라 하더라도 사람 간의 관계는 역시 연결해주는 끈은 정과 사랑이 아닌가, 그런 얘기를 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어봤습니다.
음, 음. 아니, 뭐 주제의식 잘 모르겠다더니. 저는 이 두 번째 얘기에 좀 무게를 싣고 싶어요. 저도 바로 그 점을 느꼈어요. 이제 공교롭게 제가 같은 날 주라기 월드 이 편을 보고 요 마녀를 봤어요. 근데 거기도 이 굉장히 무서운 그 공룡, 이 살인 공룡 렉스가 나오는데 이 전편에서 남자 주인공이 키웠던 블루가 이 성룡이 돼서도 커서도 똑같이 기억하고 이 남자 주인공을 공격하지 않아요. 그리고 요번에 이 마녀도 자신들이 키워준 부모한테는 또 굉장히 순하고 선하고 착하잖아요. 아, 누군가를 키운다는 게 뭔가, 그 선한 의지로 키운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이 영화가 말하는 것 같고, 거기서 아버지가 이런 대사를 하죠. 네가 뭐로 태어났든 우리는 너를 그렇게 키우지 않았고 그렇게 예쁘게 키우면 예쁜 아이가 될 거라고 우리는 믿었어. 그 말에 저도 주제의식이 있다 싶었습니다.
근데 그 서로 정을 나누고 살으라는 말로 이제 받아들여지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 영화 또 재밌게도 즐기시고 무엇을 말하는 영화인가 한번 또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조로 변호사는 또 다음에 다시 모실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칠월 중순, 정말이지 여름의 한복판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무더위 피할 휴가 계획 잡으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이미 해외든 국내든 예약해 두신 분이라면 즐거이 다녀오시고요. 아직 확실한 계획을 못 잡았다 하시는 분들께 우리의 산하를 둘러보시는 건 어떠실까 권하고 싶습니다. 얼마 전 속초에 다녀왔는데 바다를 끼고 이렇게 나무 데크를 둘러 산책로를 만들어놨는데 해외 어느 곳보다 절경이더라고요. 속초도 멀다 싶으시면 뭐 한강이든 집 근처 강가를 자전거로 두 발로 걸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녹음이 우거져 그 어느 계절보다 싱싱한 아름다움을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올게요. 고맙습니다.
I do some dumb things, and the people I love the most, they pay the price.
Thanks to you, we had to run. We're still running.
Let's go.
Maybe you just need someone watching your back. Like a partner.
Hold on. You gave her wings?
And blasters.
So I take it you didn't have that tech available for me?
No, I did.
이래서 사무실 운영도 못해.
아니, 사람들이 그렇게 인내심이 없어서 큰일들 하시겠어? <laughs> 인내심! 아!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어, 이 새끼야.
약혼자가 차에 치여서 사망했다고.
같은 보육원 출신들이
차에 치여서 죽었죠. 어머나 세상에, 다 떨어져서 죽었어!
이건 살인사건이야.
그거 참 무시무시하네요.
뺑소니 사고에 자살. 분명히 뭔가 있어요.
증거 없이 판단하기 일러.
아, 이렇게 단서가 많은데 함정 맞아?
아, 이럴 거면 네가 운전해, 이 새끼야!
무서워, 무서워. 저 덕분에 우리 내가.
애들이 어디 보통 애들인가.
막 그 이상한 마술 같은 거 하고.
너 도대체 누구야?
노래면 노래, 그림이면 그림, 외국어든 뭐든 한 번 보고 들으면 못하는 게 없다고.
자기 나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른다며.
그 아인 일단 계속 찾아봐요.
구자연이라. 그 이름이 다 생겼어.
절 아신다고요?
번호 따위보단 훨 낫다. 안 그래? 마녀 아가씨?
당신들하고는 질적으로 차원이 다른 애들이긴 하지.
대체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건데요?
내가 다 기억나게 해줄게.